요즘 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는 뉴스 중에 하나가 바로 캄보디아 사태인 것 같습니다. 아, 고식을 미끼로 어, 대한민국 청년들이 캄보디아로 유인되어서 여권을 빼앗고 그리고 납치해서 감금하고 폭행하고 죽게 한 사건이 맨 처음엔 그게 그렇게 큰 사건처럼 느끼지 않았는데 파고만 파일수록 엄청난 사건이었죠. 영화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사건들. 그래서 그것을 보다 보니까 마치 영화에서 보는 현실인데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그 맞아서 죽게 되는 그런 것을 보면서 캄보디아 사태로 인해서 그 많은 감금된 사람들이, 납치돼서 감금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저도 뉴스를 잠깐 유튜브를 통해 봤는데 그 쓰레기통에 여권들이 한가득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뭐냐, 다 한국 그 캄보디아에 오자마자 유인책으로 오자마자 여권 뺏기고 감금당해서 납치당해서 감금당하고 폭행 두들겨 맞고. 근데 그 선교사님이 얘기하시기, 캄보디아 선교사님이 얘기하시기를 자신이 그 감금된 사람들을 구해내긴 했는데 아직도 너무 많다는 거예요. 너무 많고 갇혀있는 사람 많고 뭐 다 여권 빼앗기고 뭐 전화가 할 수 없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제발 캄보디아 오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그걸 보면서 막 여기저기 신고가 나니까 실종 신고가 우리 아이가 그 해외에 갔는데 연락이 안 된다는 그런 실종 신고가 수백 건이고 점점점 많아서 그게 쌓이고 쌓여서 수천 건이 가까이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그 가족들은 얼마나 애달겠습니까? 지금 우리의 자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어떻게 할지 모르고. 근데 그 이유가 대한민국에 취업을 하지 못하니까 취업 고수입을 하기 위해서 대출금 이백만 원 받기 위해서 갔다는 거예요. 이게 못 돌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 얘기 들으니까 정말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 우리 한국에 무사히 돌아오게 해달라고. 엊그제 육십사 명이 왔다는데 그건 다 범법자들이 돌아온 그런 경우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도 갇혀서 못 나오는 그런 상태들이, 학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돌아와달라고. 뿐만 아니라 한국 내에서도 사람들이 실종되는 소식이 계속 나와요. 엊그저께 여러분 아시는 분 알고 모르시는 분 모르는데 하, 그 하천에서 뭐 폐기물과 뭘 줍다가 하체만 있는 시신을 발견한 거예요. 하체만 있는 시신. 상체가 없더래요. 근데 그게 왜 그런가 했을 때 뭐 어떤, 어떤 사람들은 그게 어떤 장기 척추를 당해서 하체만 남고 다 장기 척추에 버려진 거다 막 그런 얘기도 하는데, 외국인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가장 놀라는 게 뭐냐면 밤에도 그냥 어떠한 그런 없이 걱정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그 보안, 철저한 보안에 대해서 경외감을 느끼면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한민국이 점점 낮에도 지금 학생들이요, 어린아이들을 유, 유괴하려고 납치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됩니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그런데 뿐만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지금 뭐 대출뿐만이 아니라 지금 구 년 전세에 그 법이 발의돼 갖고 뭐 전세를 주면 구 년까지 고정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월세로 넘어가는, 그러면 더 가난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 서민들은 더 힘들어지고 먹고 살기 힘들어지는 그런 어려움들. 근데 이런 불안정하고 혼란스러운 일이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중동에는 지금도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을 하고 있고, 러시아발 전쟁이 우크라이나를 넘어서 유럽 전체를 지금 번지고 있어요. 전쟁이 중동에뿐만이 아니라 그런, 어, 러시아 쪽에서도, 그리고 동남아에서는 지금 젊은 청년들이 그 타락되고 부패한 정권을 향해서 엄청난 시위를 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시위를 하고 있는데 어지러워요. 그래서 지금 여행을 당, 자제하기를 당부하고 위험지역으로 막 선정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 유럽을 보니 유럽도 지금 경제적으로 최악인 거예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빚이 나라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 젊은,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세금으로 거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떼가니까 이건 어떻게 사냐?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냐? 끊임없이 끊임없이 시위를 하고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자연재해와 미국에도 미국 내에 지금 내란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끊임없이 그 연합 그런 방위군들이 가서 그 지자체 나라가 그게 독립되어서 지역적으로 하는데 그걸 갖다 또 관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도 어려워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어디에 마음을 둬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디에 마음을 둬야 할지. 과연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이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영적으로 야 지금만큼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세상이 악이 가득하고 정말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 그러한 시대가 어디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사십니까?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그렇죠? 이러한 모습을 보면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들어요? 세상에 안전한 곳이 있습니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더 심해질 것 같아요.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 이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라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정말 이 마지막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들려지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 첫 번째로는 시대를 분별하라는 얘기하셔요. 시대를 분별하라. 시대를 분별하라. 한탄만 할 것이 아니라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 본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니, 앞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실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을까? 주님의 임하심이란 건 세상 종말이에요.
세상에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세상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주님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도대체 어떠한 징조가 있습니까? 제자들이 두려우니까 물어본 거예요. 하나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마지막 종말에 나타난 징조들과 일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그런데 저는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이요, 디모데후서에서 마지막 종말의 때에 나타날 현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사람들의 상태, 세상이 어떤 상태가 될 것이라는 걸 디모데후서에서도 얘기를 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정이 없다는 거예요. 점점 사람들이 마음이 강팍해 정이 없다는 거예요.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싸나우며, 얼마나 싸나워요 지금. 막 그 싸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지금 우리 시대의 모습 아니에요? 사람들의 마음. 이 시대의 현상 아닙니까? 얼마나 조급하고 자만하고 얼마만큼 사람들이 무정하고 사랑이 식어져가고, 정말 이런 시대 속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무엇을 해야 될까? 그리고 강조하신 것이 예수님께서는 세상 마지막 날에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반드시 그 말씀하신 대로 재림하셔서 심판을 여러분 하실 것을 강조하시는데 이십구 절, 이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시작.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삼십일 절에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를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 모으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그거예요. 종말의 시대 속에 분별하라는 거예요. 아, 이때가 이제 정말 주님께서 오실 때가 아닌가라는 그런 분별을 해서 무엇이냐면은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게 반드시 내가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온다. 반드시 온다. 이 세상의 심판이 끝이 있다라는 것을 분별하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하고 강조하지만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 여러분 끝이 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악한 시대 속에서도 그냥 세상을 바라보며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주님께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그걸 강조하고 계세요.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삼십칠 절, 우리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홍수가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마지막 종말의 시대를 분별하여서 깨어 있어야 돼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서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라고 말씀하는데, 여러분 세월을 아끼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계획표를, 계획표를 만들어서 아, 아침엔 뭐 하고 뭐 해야지, 쓸데없는 시간 낭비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또 해야지, 공부해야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계획표를 짜서 계획 있게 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세월을 아낀다는 거. 뭐냐면은 세월을 아낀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 뭐냐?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삶이 그 시간 여러분 세월을 아끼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뭐냐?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삶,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삶은요, 허송세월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세월을 여러분 낭비하고 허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노아의 예를 드는데, 노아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노아야, 내가 이 세상의 악함을 보고 심판하기로 작정했다. 물로 심판할 테니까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어디에 만듭니까? 산 위에 만들어라. 그 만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노아가 여러분 백 년 동안 산 위에 가서 방주를 만들어요. 축구장 몇 배만큼의 큰 방주를 만들어요. 백 년 동안 만듭니다. 근데 사람들이 여러분 와서, 아니 노아야, 너는 가족들과 함께 이 산 꼭대기에 왜 방주를 만드냐? 라고 얘기했을 때 노아가 얘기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악함을 보시고 물로 심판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심판하신다고 하니 방주를 만들어서 구원을 받으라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당신도 이 세상에 물로 심판당할 거니까 준비하십시오. 같이 만들기 원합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손가락질하면 미쳤다라고 조롱하며 그냥 나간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뭐라, 성경에 의하면은 그 사람들은 그냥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간다는 게 뭐냐? 그게 육신의 삶을 위해서 하고 싶고 되고 싶은 대로 산다는 거예요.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할 줄 알고 가지고 누리는 거에 관심을 갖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육신만을 위해서 살아갔던 그게 여러분 시간을, 세월을 아끼지 못한 거예요. 뭐냐? 주님의 뜻대로 사용한 백 년의 시간, 노아에게는 여러분 그게 세월을 아낀 것이죠. 여러분들이 시대를 분별하면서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그런 복된 인생 되길 바랍니다. 내가 먹고 사는 거, 목사님 직장 다녀야죠. 당연히 다녀야죠. 공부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근데 무엇을 위해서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허송세월이 아니라 주님께 아름다운 그런 준비된 그리고 뜻을 이루는 복된 시간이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강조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여러분, 누가 세월을 아낀 사람입니까? 노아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한 시간이 바로 세월을 아낀 사람의 전형적인 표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주 이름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분별할 뿐만이 아니라 이어서 하신 말씀이 뭐냐? 분별하였으면 때를 위해서, 영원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죠. 이십, 우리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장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두 사람이 밭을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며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사십이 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리고 우리 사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사 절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깨어 있어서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된 인생. 주님께서 지금 우리를 바라보면 야, 세상이 어떠려고 이러냐, 마지막 때에 가깝다라고 생각합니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깨어서 날마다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세상에 바빠서 먹고 사는 것에 바빠서 정말 준비, 영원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열심히 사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막상 오셨는데 여러분들이 신앙과 믿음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영적 현실이에요. 그래서 시대, 시대를 분별하고 마지막 때에 가깝다는 걸 분별하고 영원의 때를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경에서는요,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라고 말씀하는데, 여러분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뒤에 넘어가서 일 절부터 쭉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 열처녀 비유예요. 이십오 장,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깨어있으라고 강조를 하신 다음에 이십오, 이십오 장에서 일 절부터 뭘 얘기하시냐면 열처녀 비유를 얘기하세요. 근데 이 열처녀가 다섯 처녀는, 다섯 처녀는 등불과 기름을 준비한 여인이고 다섯 처녀는 등불만 준비한 여인들입니다. 근데 이 처녀들이 누구냐면은 신부의 들러리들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중동에서는요, 예수님 당시에 그 시대에서는 밤에 결혼식이 시작돼요. 밤에, 밤늦게. 그래서 신, 신랑이요, 밤늦게, 밤늦게 신부의 집에 와서 그 신부의 집에 와서 그 잔치를 한 다음에 새벽까지 잔치한 다음에 신부를 데려가요. 그게 결혼식이에요, 그 당시에. 근데 그때 그 신부, 신랑과 함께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신부의 들러리들이 등불을 켜고 반겨 맞이하는 게 그게 그 풍습이라고요. 결혼식 풍습이라고요.
그 열 처녀가 바로 그 들러리들이에요. 근데 이 들러리들이 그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름을 준비하는, 등을 준비하는데 지혜로운 사람들은 등뿐만이 아니라 기름을 준비하고 어리석은 여인들은 등만 준비한 거예요. 근데 시간이 늦게 오니까 다 졸려 잘 때, 근데 어느 순간인가 야, 신랑이 온다라고 소리 지르니까는 그때서야 비로소 허둥지둥 준비를 하는데 지혜로운 여인들은요, 기름을 준비한 여인들은 꺼져가는 그 횃불에 등에다가 기름을 부어서 다시 활활 타오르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어리석은 여인들은요, 등불이 있는데 기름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꺼져가잖아요. 꺼져가는데 아, 그 사람한테, 기름 있는 사람한테 기름 좀 나눠달라니까 아니라 너가 기름 파는 곳에 가서 준비하라. 가서 사갖고 와서 기름을 넣으라고 얘기합니다. 나눠주지 못하겠다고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것으로 시험 드는 분들이 계셔요. 무슨 시험이 드냐? 아니, 왜 이기적이냐? 기름 나눠주면 될 거 아니냐? 나눠주면 같이 기름을, 등불을 밝힐 수 있는데 왜 기름을 안 나눠주냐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무엇이냐면 기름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앙과 믿음이. 여러분 봐보세요. 내가 제가 날마다 깨어 기도를 하고 주님을 사모하면서 준비합니다. 예수의 보혈로 날마다 깨끗하게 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지 죄와 싸우고요. 내 영혼을 정결하고 거룩, 거룩하기 위해서 날마다 회개하면서 내 안의 죄악들과 세상의 것들과 음란한 것들과 교만과 시기와 질투와 그런 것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날마다 세상에 물들지 않고 날마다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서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여러분 그것을 막고 하고 싶고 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쳐요. 그게 여러분 준비예요. 그게 뭐냐? 영적 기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준비되지 않고 세상이 전부인 것만 하고 싶고 되고 싶은 대로 살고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그 안에는 온통 준비되지 않고 더럽고 음란하고 추악한 것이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전혀 정말 교회는 다니지만 전혀 준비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님께서 오실 때 야, 나 좀 위에서 좀 나 기름 다 나눠달라. 준비됩니까? 나눠줄 수 있습니까? 나눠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주님께서 오시면 여러분 어떻게 맞이하실 겁니까? 어떤 사람이 될까요? 준비한 사람들이 될까요? 아니면은 준비되지 못해서 허둥지둥, 아, 좀 잠깐만요. 시간 주세요. 저 회개해야 됩니다. 제 안에 죄가 가득 찼거든요. 음란했거든요. 죄악대로 살았거든요. 주님을 아직 믿지 못해, 믿, 믿지 못해요. 준비되지 않았어요. 라고 그렇게 된 사람들은 바로 어리석은 사람, 여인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준비되어 있으라. 준비되어 있으라. 우리 이십오 장 마지막으로 일 절부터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않. 등을 가지는 건 뭐냐? 믿음은 있는 것 같아요. 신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 나왔죠. 근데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주님 맞이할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깨어서 기도하라, 세월을 아끼라는 거예요. 왜요? 그 내게 주신 육신의 시간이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게 기회거든요. 근데 준비되지 않으면요, 구원의 확신이 들지 않고 내 안에 온통 세상에, 세상에 음란하고 악한 것들이 가득 차 있는 상태인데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교회만 나왔다는 걸로 해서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어리석은 여인들의 모습이에요. 준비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깨어서 회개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는가, 항상 그걸 바라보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기합니다. 사 절에, 삼 절에 읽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기름에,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오 절에 신랑이 더디움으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게 뭐예요? 천군과 천사와 함께 주님께 나팔 소리 가운데 임하시는 거예요. 신랑, 신랑이, 신랑 된 주님께서요, 이 땅에 신부된 저와 여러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데려가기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왜요? 그 영혼들을 데리고 함께 천국에 이끌어서 천국잔치에 들어가게 하려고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칠 절에 얘기합니다. 칠 절에 시작. 이에 그 천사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십 절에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이 예 끔찍하죠. 문이 닫혀가요. 아, 주님 잠깐만요. 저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 믿어지지 않는데요. 아, 주님 잠깐만요. 제 마음에 이 음란함과 더러움과 추악함들이, 이 악하고 더럽고 냄새나는 것들이 아직 정결하게 깨끗하게 안 됐는데요. 주님 아직 주를 위해서 헌신한 게 없는데요. 주를 위해서 세월을 아끼라고 했는데 정말 저는 사는 것이 먹고 사는 것만 전부인 것 마냥 그렇게 정말 준비되지 않았는데요. 기회를 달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미 문이 닫힌다는 거예요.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지금이 바로 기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은혜 받을 만한 때가 바로 이때라고 얘기해요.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가 이때다. 지금 데려가면 어떡하겠냐? 지금 오시면 어떡하겠냐? 그래서 얘기합니다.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준비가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왜 성경을 읽어야 돼요? 왜 기도해야 돼요? 왜, 왜 그럽니까? 준비가 되어 있기 위해서. 성령 충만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신, 준비된 신부와 같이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십일 절 얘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십삼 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가운데 누가 하나님께 부름받을 거 아십니까? 언제 부름받을 거 아십니까? 그거 알고 계시나요? 몰라요, 아무도. 이 세상에 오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어요. 아기들도 오늘 밤에 당장 하나님 부름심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은 구원의 확신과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영혼은요, 지옥이에요. 그 영혼은 구원받지 못해요. 아무리 천국문을 두드리려고 해도 주님께서는 가치 없어요. 준비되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준비되지 않으면 그 영혼은요, 주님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십삼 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니라. 근데 그날과 그때를 알지는 못하는데 마태복음의 오늘 본문에 시대를 분별할 수 있죠. 아, 시대가 점점 악해지구나. 종말의 시대가 가깝구나. 이때에서 우리가 더 깨어, 깨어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성경에서는 시대를 분별하고 영혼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봤자 건강에도 중요한 것은 우리 영혼이 건강하지 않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요, 육신으로 구원받지 못하잖아요. 육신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신앙과 믿음이 온전히 준비되어 있을 때 구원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영적으로 분별하여서 영혼의 때를 위해서 날마다 준비되어서 깨어있어서 준비되어 있어서 주님의 천국잔치에 함께 들어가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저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이 없으므로 오늘은 이만 이 정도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는 본격적으로 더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시대를 분별하여서 더욱더 깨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정말 말씀에 충만하여서 말씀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고 기도를 통해 충만하여서 항상 준비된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세월을 허송세월 보내지 않게 하시고 육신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혼의 때를 위해서 준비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 모두가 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준비되어서 주님의 나라에 함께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나가 없자 없게 하시고 한 사람도 못 들어간 사람 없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깨어 준비된 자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